블루, 안녕하세요, 법성님. 대인관계를 굉장히 피곤해하는 사람이다. 그렇다고 일터에서 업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대인관계가 피곤하다고. 일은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편이지만 동료나 타인과 사적인 영역에 대해서 제 얘기를 주고받아야 하는 상황이 오면 굉장히 불편하다고. 이기적이진 않지만 개인주의라는 말을 좀 많이 듣는 편인데 나중에 가서 문제가 되지는 않겠나 않을지 아니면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지. 아, 이거 좋은 question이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 대인관계를 어려워하고 자기 얘기 많이 안 하고. 근데 그런 오해를 받는다. 그렇게 되면요. 아, 쟤는 뭔가 굉장히 진정성이 좀 결여된 것 같다. 좀 인간관계를 자기 위주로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 왜 그런 사람도 있잖아. 내 얘기하지 말고 남의 얘기만 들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네가 굉장히 우리나라 한국적인 마인드인 것 같아. 사실 저는 그거를 이조차 밸런스를 잘해야 돼. 너무 그렇게 내 얘기를 안 하고 남 얘기만 이렇게 들으려고 하면 누가 본인을 진정성 있는 친구로 생각하겠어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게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 어떤 사람이 그러대. 우리 그 부서에 있는 사람이, 법무에 있는 사람이 굳이 친구가 왜 돼야 되냐는 거야. 아, 그냥 동료 동료지 동료. 동료 애라는 건 없대. 아, 딱 이렇게 얘기했어. 동료 애가 뭐냐, 동료 애가. 동료 애가 왜 필요하냐는 거야. 그냥 동료면 됐지. 회사는 그냥 동료만 있지 동료 애라는 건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근데 일부 동의는 해, 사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고 저는 이제 모든 인간이 하는 일들은 그게 이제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고 더 잘하기 위해선 아, 관계가 truthful하게 베이스가 깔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었는데 막상 이제 연차가 계속 쌓이고 또 이렇게 또 너무 이 직장에서의 관계들이 개인의 영역으로 많이 들어가 버리면은 일하는데 또 이게 방해가 돼. 그래서 밸런싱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자기 얘기를 뭐 딱 남한테 이렇게 담을 쳐놓고 뭐 하시는 것도 사실 어 관계를 갖고 일을 하는 게 직장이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일만 한다고 하더라도 좋을 것 같지는 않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저하고 사업부하고 일할 때 사업부하고 법무의 관계는 굉장히 antagonistic, 좋진 않아. 왜? 사업부에서 항상 리스크를 갖고 일을 추진을 하는데 법무에서는 그 리스크를 자꾸 태그를 해서 못하게 한단 말이지. 사업부는 그래서 숨겨. 어. 제가 다니던 그런 상사 이런 조직에서는 사업부들이 굉장히 영악하다 그래요. 이게 굉장히 they're kind of cunning. 어, 되게 스마트하신 분들이라서 영업 조직이 숨겨 숨겨. 그래서 그러면 나중에 그걸 알게 되면 법무에서 이제 오케이를 해서 진행이 되거든. 보통 green light 줬단 말이야. 근데 숨긴 사실이 발견됐어. 그래서 결국에는 그 리스크가 실현이 돼서 엄청난 데미지를 입혔단 말이죠. 그 이제 법무가 이제 맛이 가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사업부하고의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하고 이들하고의 거의 친구 관계가 되니까 나한테 숨기는 게 없다. 나한테 숨기는 게 없고 다 얘기해. 미리 와서 얘기해. 그러니까 더 오픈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관계를 만드는 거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어요. 그렇지만 이걸 또 역시 밸런싱의 문제인 게 너무 그걸 또 지나치게 해서 얘네들이랑 술을 먹으러 다니고 막 밖에 나가서까지도 엄청 너무 그렇게 브로가 돼버리잖아. 그러면 이것 때문에 또 일이 안 되는 또 경우가 발생을 해 또. 어? 뭘까? 이건 안 되는 건데 자꾸 그 친부들만 들이대 버리니까 시스템을 override 하게 돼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불필요한 리스크를 taking하게 돼. 법무의 역할이 뭐야? 적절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거든. 적절하지 않게 되는 거지. 예, 그렇게 되면 또 오히려 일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블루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너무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시고 개인주의적으로 하신다고 하면 개인주의라는 거는 회사에 맞지 않아요. 죄송하지만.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뭐 이렇게 전문 어, 업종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누군가와 같이 co-work를 해야 되고 팀워크라는 거는 사회적인 거거든. 사회적인 거에서 개인적이다? 그거는 너무 개인적인 거는 좋은 퀄리티가 아니에요. 누가 좋아하겠어? 본인이 팀 리더인데 어떤 사람이 굉장히 개인적이라고 하면은 그걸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적절한 밸런스 이루시길 추천을 드려요. 음. 자.